0.5는 아니지 않냐? 킬뎃 0.5는?
<laughs> 인정.
오.
야, 조커님 방권 하나 더 있죠? 한 번만 다시 해요. 아, 이제 아예 없어요?
방권만 없는 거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laughs> 너무 놀랍고. 아니 근데 그 뭐지? 엘빈님은 좀 족같이 그 비매너를 해서 자꾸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님은 솔직히 비매너 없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일단 엘빈 일단 비매너 너무 심하네요. 뒤칠라지 않나.
아, 싫어, 싫어, 싫어.
아니
네가 나가.
내가 비매를 했다고?
갑자기 왼쪽으로 크게 돌질 않나, 가운데에서 사풀 없이 그냥 죽이질 않나. 너는 엄마가 없는 거냐 아빠가 없는 거냐 아니면 둘 다 없는 거냐 아니면 둘 다 꼴찌인 거냐 짝수인 거냐.
아니, 아니, 님도 있잖아요. 뭐 비매드립이야.
어? 아니 사풀 한 번을 안 주네. 그리고 어? 너 애미 없지? 애미만 없는 게 아니야. 넌 애미 애비가 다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니도 없어, 이 장이현아.
어? 아니 근데 솔직히 지금, 아니 근데 지금 다시 하면 이길 것 같거든?
씨발, 개 털리고, 씨발, 이번에 이지랄까지 하냐? 응?
아니 지금 다시 하면 이길 것 같거든. 이번 판까지 지면 내가 진짜 너한테 정성을 다해서 싹싹 빌게. 근데 이번 건 솔직히 네가 비면을 했기 때문에 나 사과를 못하겠다.
병신아. 비매는 이지랄 하네, 씨발.
어?
야, 비매는 이지랄하지 마.
아니 그건 방, 아니 너, 아니 너 방권도 못 사? 어?
나 방권 있어. 나 3일권이야.
그럼 방 파. 아 그럼 방 파.
병신아.
저 그 조카님?
그래, 팔게, 이 씨발년아.
조거님?
존나 못하면서.
아니 조카님? 근데 그 방금은 방권이 없다고 하지 않으셨나?
아니, 저가 있다고요, 씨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 엘비나 너는 느금마도 파고 방도 파고 느금만 땅도 파고 같이 파. 당장 꺼져 이제. 조카님 저희는 일단.
Expired!
야.
Clear! Nice shot! Cover me! Expired! Target down! No mercy! Reloading! Expired! No mercy! Cover me!
Blue team victory!